자, 사 일차 문제가 되겠습니다. 문제를 읽어보면 구간 A에서 무한대까지 해서 함수 이거의 최소값을 지에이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지에이와 에프에이가 다른 실수 A의 값의 범위를 구하라고 했네요. 자, 먼저 지에이라는 함수를 여러분들이 찾을 필요가 있겠죠. 이게 이 문제를 출제한 이유기도 합니다. 새로운 함수가 정의되면은 그 함수를 먼저 찾아주는 거, 얘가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 중에 하나가 되겠죠. 그래서 지에이를 찾아야 되는데 먼저 지에이를 이해해야 되겠죠. 그래서 어떤 구간이 A가 있으면 그쪽부터 무한대, 즉 A를 경계로 오른쪽을 봤을 때 그쪽에서의 최소값을 지에이라고 불렀습니다. 자, 그러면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먼저 그려볼게요. 개형만 그리면 에프프라임엑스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이니까 삼으로 묶어주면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입니다. 즉 에프엑스를 미분한 이차 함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니까 에프엑스의 개형은 이렇게 증가 감소 증가의 형태가 보이겠죠. 그리고 이때가 마이너스 일이고 극소를 가질 때가 일이 되겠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그러면 만약에 A가 여기 있다고 하겠습니다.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얘가 제일 작죠? 그러니까 이때는 A나 에프에이나 같습니다. 그러면 점점 위로 경계를 올리다 보면은 어, 뭐 왼쪽으로 먼저 가볼까요? 경계를 왼쪽으로 먼저 가게 되면 계속 에프에이가 제일 작겠죠. 그러다 어느 순간 어떻게 되느냐? 어, 에프에이가 최소가 아닐 수 있습니다. 그게 왜 그러느냐라는 건데 요 점이 문제죠. 극소. 극소랑 같아지는 함수값을 가지는 여기가 있을 겁니다. 빨간색 점. 이 빨간색 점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 빨간색 점에 A가 된다면 요런 식으로 돼서 어, A에서 최소가 맞겠죠. 아니면 극소라고 해도 되겠죠. 근데 A가 이거보다 올라가게 된다라고 할게요. 그러면 파란색처럼 그려지게 되면 극소에서 최소가 되겠죠. 이해되나요? 그러면 이때는 에프에이랑 지에이가 달라지는 거죠. 즉 지에이를 먼저 구해보게 되면은 지에이는 뭐냐? 음, 어, 요렇게 되겠죠. X가 누구냐면 여기를 알파라고 할까요? 일과 같아지는 이 지점을 알파라고 할게요. A가 알파보다 작은 경우에는, 아니면 작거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어, 에프에이랑 일치를 할 겁니다. 근데 A보다, A라는 것보다 알파가 크면은 그때는 어떻게 되느냐? 극소, 즉 에프일이 최소가 돼요. 이때는. 그럼 언제까지?
언제까지죠? 그렇죠. 극소일 때까지죠. 즉 일이 될 때까지입니다. 요때까지는 에프 일이랑 같아요. 그러면 알파가 일보다 커지면, 즉 여기 있다고 할게요. 그럼 요렇게 되니까 여기서 오른쪽이면 A일 때 최소겠죠. 즉 A가 일보다 크거나 같으면 다시 에프에이가 최소가 됩니다. 그래서 다른 구간은 뭐가 되느냐? 요게 되겠죠. 요게. 즉 여기 보면은 알파에서 일까지가 되겠죠. 그러면 Q는 일이라는 거 찾았습니다. 이제 P를 찾기 위해서 P는 이 알파가 되겠죠. 즉 에프엑스 그래프와 이렇게 보면은 음, 에프 일의 함수값이 만나는 거죠. 그래서 에프 일을 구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일 빼기 삼 빼기 육이라고 해서 마이너스 팔이 됩니다. 그래서 다른 교점을 찾으면은 얘랑, 즉 마이너스 팔과 이 함수가 같아지는 점이니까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육은 마이너스 팔이다 라고 하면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는 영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거를 인수분해하면은 아마 이렇게 될 겁니다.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x 플러스 이는 영이다. 따라서 여기에 있는 이 알파가 이라는 걸 찾게 됩니다. 아, 마이너스 이네요. 죄송해요. 그래서 q는, 아, p는 마이너스 이죠. 그럼 p제곱 더하기 q제곱은 오라고 나오겠습니다. 됐나요? 자, 이 얘기까지만 하면 별 재미가 없겠죠? 그래서 제가 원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에프 일을 구해서 문제를 풀었는데 요렇게 이거를 여기 있는 요거를 만드는 다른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볼 건데, 즉 요거 접하는 거죠. 에프 일과 즉 에프엑스 빼기 에프 일을 해줬을 때의 값인데, 자, 한 번 더 생각해 보면 이 직선과 이 곡선이 만나는데 요 일에선 접하죠. 그럼 인수분해하게 되면 반드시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을 가질 겁니다. 접하니까. 됐나요? 자, 그리고 에프 일은 상수죠. 그러면 에프엑스의 삼 차, 이 차, 일 차에는 영향을 못 주겠죠. 따라서 해보면은 얘를 전개하면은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이 되죠. 근데 이 차항의 계수가 영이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아, 여기에 보면은 에프엑스의 이 차항의 계수가 영이죠. 걔를 활용해 보면 여기에 x가 하나 있을 테니까 x세제곱 나오려면 그러면 요거 요거 곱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이죠. 근데 이 차항이 없어야 되니까 x제곱과 여기에 상수항을 곱해서 플러스 이 엑스 제곱이 나와야 되니까 얘가 플러스 이다. 요렇게 해서 바로 인수분해도 할 수 있습니다. 즉 에프 일 제가 안 구하고 얘네들을 인수분해 해버렸죠.
그러면 알파가 마이, 마이너스 이라는 것까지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식으로 풀어서 어떻게 어떻게 깔끔한 풀이 과정을 통해서 답을 구하는 것도 좋지만 이것처럼 기하학적인 의미를 가지고 곡선과 직선이 접하니까 곡선에서 직선을 뺐을 때 만약에 접하는 점의 x좌표가 알파라면은 반드시 인수분해를 하면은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이 나온다라는 거. 네, 이거는 삼 차, 사 차에서만 좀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냐? 이렇게 접하면은 제곱, 세제곱, 네제곱 뭐 이런 식으로 갈 수 있어요. 근데 이런 식으로 접할 때는 즉 항상 곡선이 위에 있죠. 그렇게 할 때는 짝수 차수입니다. 이 차, 사 차, 육 차. 근데 삼 차니까 이 차밖에 안 되겠죠. 이런 식으로 가능하다는 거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런 문제에서 좀 편하게 써먹을 수 있을 거예요. 우리가 주로 다루는 게 삼 차나 사 차기 때문에 어, 요렇게 접하면은, 이렇게 접하면 이 점이 항상 어, 이 차, 사 차 된다는 거 좀 알아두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간혹 가다가 요렇게 접하는 것도 보게 되죠. 요렇게 접하는 거. 즉 이렇게 됐을 때 접하고 아래 있다 위로 위치가 바뀌죠. 즉 얘는 항상 접하고 나서도 곡선이 위, 근데 얘는 접하고 나면 직선이 위로 바뀌죠. 이럴 때는 엑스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다섯 제곱, 일곱 제곱처럼 홀수 차수가 들어갑니다. 원리를 알고 싶으면 각자 한번 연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기서 추가적으로 설명하고 싶은 건 이렇게 이거 알아두면은 이 차, 사 차, 육 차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 알아두면 편해요. 보통 제곱이 많이 나올 거니까 기하학적으로 해석하는 거 연습 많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설명은